왜? 오카야?
우리 뭐 먹을까? 간단하게 고기 어때? 고기, 고기! 참나, 닌 그게 간단한 거냐? 야, 근데 왜 음식점마다 문 앞에 깡패 할머니 출입금지라고 써져 있냐? 글쎄. 일단 고깃집으로 가자. 새로 오픈한 곳 있대. 아, 진짜 많이 먹어서 숨이 안 쉬어져. 아, 니 때문에 폭식했잖아. 어쩔 거야, 내 살. 감사 인사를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입가심으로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까? <laughs> 콜. 교회로 놀러 오세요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오, 입가심으로 딱이네. 안 그래도 이에 고기 많이 꼈는데. 할머니 센스 보소. 나 하나 줘봐. 야, 이거 먹어도 되는 건가? 다른 테이블 사람들 그냥 두는 것 같은데. 교회 오라면서 주는 거잖아, 바보야. 하여간. 한 입 달라지 마라. 아, 보자, 보자. 껌도 먹었고, 초콜릿도 먹었고. 할머님 감사합니다. 고기 먹고 딱 좋았어요. 어디 교회예요? 교회는 교회고 껌은 껌이지. 네? 껌이랑 초콜릿 값 내놔. 그냥 주는 거 아니었어요? 얘네들 보소. 지금 배째려고 하는 거지? 어? 그게 아니고 얼만데요? 껌 6,000원, 초콜릿 12,000원. 거스름돈 없으니까 합쳐서 2만 원으로 줘. 아니, 왜 이렇게 비싸요? 못 줘요. 껌이랑 초콜릿 값 그대로 해서 3,000원 드릴게요. 뭐라는 거야, 이년이 미쳤나? 내놓으라고! 가방 어딨어? 가방 내놔.
누구세요?
커 사장이고 장사하시니 잘 알겠네. 이년들이 지금 내 거 그냥 먹어놓고 배째잖아.
이 껌이랑 초콜릿 말씀하시는 건가요?
그래, 당신도 손님이 고기 먹고 튀면 열받아 안 받아?
열 받아요.
역시 같은 사장이라 그런지 말이 잘 통하는구만.
네, 경찰서죠? 아, 여기 사거리 고깃집인데요. 아, 돈 안 낸 손님이 있어서요. 잠깐 오셔야 할 것 같은데.
아니, 사장님 잠시만요. 저흰 진짜 억울해요.
쉿.
너넨 뒤졌어. 아주 그냥 그니까 달라 할 때 바로 줄 것이지. 어리니까 생각이 없지. 아니, 사장님, 저희가 뭘 잘못했어요. 진짜 억울해요.
신고받고 왔습니다. 아, 네. 제가 신고했는데요. 아, 바쁘신데 죄송합니다. 무슨 일이신가요?
아니, 얘네들이 내 돈 안 준다니까.
돈이요? 아, 선생님, 그게 아니고요. 제 가게에서 이 할머니가 자기 마음대로 영업을 하더라고요. 제 영업에 너무 방해가 돼서요. 본의 아니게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. 할머니, 남의 영업장에서 영업하셨어요?
아니, 난 안 했는데. 난 잠깐 들어왔다가 나가려던 참이야.
얘들아, 저 할머니가 너네한테 강매했잖아. 맞니? 여기 사장님께서 말씀하신 게 맞습니까?
네, 맞아요.
네, 맞아요.
할머니, 같이 서로 동행하셔야겠습니다.
아이, 잠깐만. 나 잘못 없다고. 이 손 안 놔? 니네 내가 어떤 사람인 줄 알아? 아유, 사장님, 날 할머니라 생각하고 한 번만 봐주면 안 될까?
우리 할머니 강원도에 계시는데요.
사실은 거의 엄마 뻘이잖아. 어?
당신 같은 엄마 둔 적 없습니다만.
아유, 몰라 몰라. 봐줘, 봐줘.